절벽. 저기 이렇게 딱 깎아서 이렇게 딱 깎아 떨어지는 거야.
우리가 지금 떨어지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야, 우리는
거기 그거 있잖아. 우리가 나왔을 때.
오, 여보 별이 꽉 잡아요. 와, 와, 와. 오, 저게 소 머리래. 여기가 소 머리. 어? 머리는 저기야? 머리는 저기고 여기가 꼬리야? 와. <laughs> 예, 예, 예.
와, 진짜 멋있어.
우와. 우와. 대박장, 대박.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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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뿔 예. 와, 와, 예. 오.
와, 절벽. 와, 절벽 봐.
자, 여기는 우도의 섬이죠. 야, 절벽 기가 막히죠?
어, 야, 절벽 진짜 멋있다. 네.
네.
보시면 삼각형 구멍 두 개는 소의 구멍.
아, 저기 소의 콧구멍.
보이죠?
와,
네. 자, 예. 그리고 절벽 오른편 보시면 쭉 떨어져 있는 바위 말뚝바위입니다.
오, 아, 이게
말뚝바위.
아.
말똥바위.
자, 다음 코스 건멀 해변 가서 구경하고 나오면서 우리 앞에까지 한번 쑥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건멀 해변으로 갑니다.
네.
건멀 해변으로 갈게요.
이거 봐, 바위가 하나만 똑 떨어져 있어, 여기.
자, 출발.
이야, 신기하다. 저 위에 등대도 있다.
밤에 말하는 말.
와, 너무 멋지다. 오. 오.
용감하다, 용감해.
헉, 바닷물 색깔 좀 봐, 은별아.
와, 어,
자, 동굴 보이죠? 동굴 빵 뚫려 있는 거. 예. 여기는 동안경구, 우도의 팔경 중 하나인 동안경구입니다.
와, 동안경.
어.
저기 안에서는 물이 빠지면 음악회예요. 음악회. 동굴 음악회. 우도 동굴 음악회라면서 음악회 하는 곳이에요. 앞에 그럼 건멀 해변입니다.
어,
건멀 검은 모래로 이루어져 있는. 예.
아, 여기가 건멀레.
여러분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자, 우도는 아침 해가 이렇게 뜨거든요.
그때 우리 여기서 탔던 것 같은데, 여보?
동굴 안에서 해맞이 할 거예요. 해맞이.
저거 막 계단 내려와가지고, 여기서 탔어,
아, 그랬나? 어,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서 탔어.
오른편에 보시면 여기도 보트가 보이는데 여기 보트는 초스피드 보트. 보트 속도가 빨라서가 아니라 타는 시간이 초스피드라는 얘기예요.
그래, 저 보트 탔어. 우리 그때 저 보트 5분, 그때 5분 탔어, 5분.
아, 맞아, 맞아.
그래, 초스피드 보트.
짧게 금액 똑같아.
우리가 저 동굴로 들어간단 말이지.
네, 금액 저희들하고 똑같아요.
어.
절대 안 깎아줍니다.
모르겠네. 어디 간지 아빠 이거 잡고 있을게.
그 시간이 맞으면. 아셨죠?
손 잡고 있을게.
여기서 타시면 여러분들 100% 손해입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해봐.
아, 알았어. 아빠 잡고 있을게. 아니, 혹시.
다. 여기서 막 들어가. 야호! 와! 오, 동굴에! 동굴 들어가나 봐! Cave, cave!
자, 친구들은 물다리 데모. 여기서는 벌떡 일어서면 덜이 아, 미안합니다. 애기들 있는데, 아, 죄송해요. 머리 까져요, 머리. 네. 아셨죠?
뭐, 아무런.
저기, 자, 이제 물다리. 여기는 여러분들 시간이 딱 좋아. 지금이 여기는 이따 오후에 오면 물이 빠져가지고 못 들어가.
아, 와.
아.
여러분 시간들이 잘 맞고 있어요.
와.
야.
야, 너무 들어간다.
그리고 여기는 아무나 안 들어옵니다.
우와.
제가 여러분들 저기
아,
여보, 별이양 뒤돌아봐. 별이양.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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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여기, 여기. 별이야, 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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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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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아, 와. 오.
오, 비가 내린다. <laughs>
와.
오.
와, 이거 절벽 봐, 절벽.
대박 멋져. 이야, 진짜 멋지다.
일단 하지가 절벽에서 이러다 떨어졌어.
어. 맞아. 떨어질 때 그때 딱 보여줬잖아.
우리가.
너무 오래
자, 갑니다.
어허.
우와.
와, 너무 멋있다. 이야. 별아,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어휴. 보트 타는 곳. 근데 저 해녀들이 다
또 봐, 뚜껑이 보일 거야.
와.
어디 어디?
여기.
여기 뭐? 코가 있다고?
우와, 우와.
아,
아.
와, 진짜 많다.
별아, 별아.
저기가 숨을 쉬는데 지금
오,
오, 봤어, 별아? 숨 쉬는 거 봤어?
물 나온다. 오, 물 나온다. 콧구멍이다.
근데 여기 다 이거 붙어있는 거 거북손이다, 거북손?
오, 물 나온다.
와, 진짜 멋있다. 헉, 여보, 근데 바다 색깔 좀 봐, 진짜.
저게 소의 콧구멍이라고?
그래서,
저기 소의 콧구멍.
숨 쉬었던 거다.
저것도 너무 멋지다, 저기. 이야.
뒤에서 햇볕이 들어와. 해수면에 반사돼서 여기가 비춰집니다. 근데 지금은 시간이 약간 지났어. 오전 10시 반부터 네.
햇볕이 비치면은 물에 반사돼가지고 햇볕이 여기에 보인대. 이 동그란 거 안에가. 그러면 그게 달 뜬 것처럼 보인대.
우도의 8경 중에 제1경이고. 그리고 여러분 물고기 봐봐.
와, 근데 물 봐봐.
뭐야?
물 진짜 깨끗해, 이거 봐봐.
근데 이거 다 물고기야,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봐봐, 물고기 저기 보여? 물고기 보여?
우와, 물 색깔 봐. 대박.
물 진짜 깨끗하다. 와, 이 물고기 너무 귀엽다.
자리돔이랑 볼락.
그지?
아까 그 낚시 아저씨들이 저거 잡는 거였나 봐, 금별아.
그런가 봐.
와. 와, 진짜. 아, 물이 진짜 맑다. 또 여보, 또 갑자기 출발할 수 있어? 자, 별이 또 간다!
물고기 있다. 출발!
슈!